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재미멀입니다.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은 제가 보유하고 있는 DJI MINI 4 PRO를 이용하여 웨이포인트 비행하는 방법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웨이포인트란 드론이 비행하는 경로상에 일정한 포인트를 찍어 저장하여 동일한 경로로 반복 비행하기 위한 촬영 방법인데요. 이 웨이포인트를 사용하시게 되면 동일한 비행 경로를 시간의 흐름에 따라 여러 차례 반복하여 촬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즉, 비행했던 동일 장소를 봄, 여름, 가을, 겨울 등 계절에 관계없이 여러 차례 촬영하면서 시간의 흐름으로 인한, 계절의 흐름으로 인한 변화된 모습을 촬영하고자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웨이포인트를 설정하는 방법은 지도상에서 설정하는 방법과 직접 비행을 하면서 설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제가 직접 비행하여 웨이포인트를 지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웨이포인트 비행을 한 이후에 한 차례 더 지정된 웨이포인트 경로를 이용하여 비행을 한 번 더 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드론이 홈포인트를 잡고 일정 고도로 이륙을 시키고 있는데요. 잠시 후에 제가 비행을 하면서 실제 웨이포인트를 찍어줄 겁니다. 비행 중에 웨이포인트를 설정하는 방법은 화면상에서 설정할 수 있기도 하지만 간편하게 이용하시기 위해서는 조종기 RC2 조종기 뒷면에 있는 커스텀 버튼인 C1 버튼을 이용하여 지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C1 버튼으로 waypoint를 추가할 수 있다는 안내는 조종기에 또 나오기 때문에 잠시 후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웨이포인트 비행을 하기 위해서 지금 화면 좌측에 있는 웨이포인트 코스 모양을 눌러주시면 현재와 같은 안내 박스가 나옵니다. 조종기 C1 버튼 탭에 waypoint를 추가하라고 나오는데요. 실제 이제 드론을 비행시키면서 waypoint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드론이 위치하고 있는 이곳을 웨이포인트 1번으로 조종기 뒤쪽 C1 버튼을 눌러 1번으로 지정을 하였습니다. 자, 드론을 조금 전진비행 시키고 있는데요. 전진비행 시킨 이후에 잠시 후 다시 waypoint를 추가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 지점에서 다시 C1 버튼을 눌러 웨이포인트 2번을 추가하였습니다. 카메라 방향을 우측으로 조금 틀어주고 카메라 각도를 약간 아래쪽으로 조정해 준 이후에 전진 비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이포인트 3을 지정하고 카메라 각도를 살짝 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이포인트 4를 지정하고 카메라 각도를 우측으로 돌려 길게 뻗은 전방의 도로를 향해 전진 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종기 뒷면에 C1 버튼을 눌러 웨이포인트 5를 추가해 준 이후 다시 전진 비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조종기 뒷면 C1 버튼을 눌러 웨이포인트 6을 추가해주고 카메라 각도를 우측 방향으로 틀어서 촬영 지점을 변경한 후에 다시 전진 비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종기 뒷면 C1 버튼을 눌러 웨이포인트 7을 추가해주고 카메라 방향을 우측으로 돌려 도로와 아파트 그리고 축구 경기장이 보이도록 카메라 각도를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준 이후에 전진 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종기 뒤쪽 C1 버튼 눌러 이번엔 웨이포인트 8을 추가해주고 카메라 방향을 우측으로 다시 돌려서 전진 비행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C1 버튼을 눌러 웨이포인트 9를 추가한 이후 카메라 각도와 방향을 조정하고 다시 전진 비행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C1 버튼을 눌러 웨이포인트 10을 추가해주고 홈 포인트가 있는 방향으로 드론 각도를 조정한 후에 전진 비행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C1 버튼을 눌러 홈 포인트 11을 추가해주고 RTH를 눌러 Return to Home 시키겠습니다. MINI 4 PRO가 아까 초기에 업데이트된 홈 포인트로 귀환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착륙까지 시키지는 않고 착륙 전에 RTH 취소를 눌러서 드론을 일단 hovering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다음을 눌러주시게 되면 웨이포인트 비행 설정 확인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설정 값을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좌측에 웨이포인트 버튼을 누르면 이런 메뉴 창이 나타나는데요. 저는 저장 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웨이포인트 버튼을 다시 눌러주면 나타나는 하단 창에서 문서 모양을 클릭하면 보시는 것처럼 방금 저장한 waypoint가 나옵니다. 저는 총 162m를 비행한 waypoint가 저장되었네요. 우측에 다음을 눌러 웨이포인트 비행 설정 확인창이 나타나면 설정 값들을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변경을 하실 거면 여기에서 각 waypoint별로 값을 변경하실 수도 있고요. 변경 없이 그냥 Go를 누르게 되면 방금 설정한 waypoint대로 드론이 다시 비행을 하게 됩니다. 방금 설정한 waypoint로 비행하는 모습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이 비행을 시작하고 아까 설정해놨던 웨이포인트 1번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웨이포인트 1번에 도착한 드론은 아까 비행 시 설정된 웨이포인트 11까지 순차적으로 비행을 하게 됩니다. 웨이포인트 설정 비행을 하는 동안 드론 자체에 탑재된 카메라를 이용하여 사진 촬영이나 동영상 촬영이 가능하지만 저는 촬영하지 않았고 RC2 조종기 자체 녹화 기능을 이용하여 촬영만 하였습니다. 비행을 마친 드론을 RTH를 눌러서 홈 포인트로 복귀시킵니다. 오늘은 DJI MINI 4 PRO를 이용하여 웨이포인트 비행을 설정하는 방법과 설정된 waypoint로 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막상 어려워 보여도 실제 드론을 가지고 안전한 장소에서 비행을 직접 하시면서 한번 설정해 보시면 더 빠른 이해가 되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다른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